안녕하세요. 코린이티비입니다. 요즘도 끊임없이 셀퍼럴, 레퍼럴 파트너 신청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셀퍼럴의 필요성을 느끼게 해주는 구독자분들의 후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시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발생한 거래 수수료입니다. 먼저 첫 번째 구독자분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일주일간 거래하면서 발생한 수수료가 매매 손익보다 더 많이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만약 이분이 셀퍼럴을 하여 방어하지 않았다면 엄청난 손해가 발생했겠죠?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이분은 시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일간 총 매매하여 얻은 손익은 마이너스 천이백구십구 불입니다. 하지만 발생한 거래 수수료는 무려 마이너스 삼천육백육십육 불이죠. 매매 손익보다 거래 수수료가 훨씬 크게 발생했는데요. 셀퍼럴로 인하여 발생한 거래 수수료의 반 정도를 커미션으로 돌려받아 레퍼럴 수익은 삼천육백육십육 곱하기 영 점 오로 천팔백삼십삼이니 플러스 오백삼십사 불 정도로 마무리하실 수 있었습니다. 만약 이분이 유명 유튜버에 혹하여 타 레퍼럴로 거래를 했다면 수수료를 돌려받지 못하고 그냥 거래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만 받고 거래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천이백구십구 불의 거래 수수료 마이너스 삼천육백육십육 불까지 더해져 총 마이너스 사천구백육십오 불의 손해를 보았을 상황입니다. 이래도 셀퍼럴의 중요성을 못 느끼시나요? 자, 이제 두 번째 구독자님 후기인데요. 두 번째 구독자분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도 이분은 꽤 성투하신 편인데요. 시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일 동안 총 플러스 이천삼백칠십오 불의 수익이 나셨죠. 하지만 거래 수수료가 무려 마이너스 삼천구백구십오 불. 이분도 결과적으로 수익보다 거래 수수료가 크기 때문에 셀퍼럴로 방어하지 않았다면 엄청난 손해가 났을 상황입니다. 셀퍼럴로 방어를 했을 경우 거래 수수료의 반 정도 돌려받아 레퍼럴 수익은 삼천구백구십오 곱하기 영 점 오로 천구백구십칠의 커미션을 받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천구백구십칠 불의 커미션과 이천삼백칠십오 불의 수익을 합산하면 총 플러스 사천삼백칠십이 불의 수익을 얻으시게 됩니다. 하지만 셀퍼럴을 하지 않고 타 레퍼럴로 가입하여 매매한 경우 마찬가지로 거래 수수료는 돌려받지 못하기 때문에 총 손익인 이천삼백칠십오 불에서 거래 수수료인 마이너스 삼천구백구십오 불을 감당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천육백이십 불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셀퍼럴로 거래 수수료를 방어할 경우 사천삼백칠십이 불을 얻게 되고 그냥 타인의 레퍼럴로 가입하여 매매할 경우 마이너스 천육백이십 불로 마무리한다니 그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이래도 레퍼럴 셀퍼럴을 시작하지 않으실 건가요? 자신의 레퍼럴로 지인이나 타인을 가입시킬 경우에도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를 커미션으로 돌려받기 때문에 코린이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쏠쏠하게 수수료를 챙기시는 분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요즘엔 셀퍼럴로 시작했다가 레퍼럴에 눈뜨게 되어 열심히 주위에 가입시켜 제이의 월급보다 많은 돈을 챙겨가시는 분들도 계시답니다. 하지만 모두가 이렇게 수수료를 돌려받을 수는 없습니다. 거래량과 시드 레버리지에 따라 거래 수수료가 발생하기 때문에 평소 거래 수수료가 많이 나가는 것 같다 하시는 코린이 분들에게만 추천드리겠고요. 소액이나 레버리지 사용을 하지 않고 거래량이 적거나 별로 없으신 분들은 돌려받을 거래 수수료도 거의 없기 때문에 굳이 복잡한 레퍼럴, 셀퍼럴 가입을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시드가 많은 편이거나 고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경우, 전업 트레이더로 하루 거래량이 어마어마한 경우, 이런 경우에 셀퍼럴로 방어하는 금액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코린이 분들은 귀찮더라도 셀퍼럴로 자신의 거래 수수료를 방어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비트겟 레퍼럴 가입이나 셀퍼럴 가입 문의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에 정보를 남겨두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문의 주시길 바라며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코린이 티비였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